예, 달리는 토끼입니다. 여기 나무가 있다 그래서 왔어요. 말채나무. 이게 그 나무인데 이렇게 안내판이 써있진 않네요. 말채나무랍니다, 이게. 이게 그 말채나무가 맞는데 이렇게 유적 뭐 이렇게 해가지고 표시가 되어 있진 않네요. 저 뒤로 계룡산이 보입니다. 저쪽에 저게 계룡산이잖아요. 한번 당겨 볼까요? 저게 계룡산입니다. 역사적으로 이게 되진 않았나? 없네요, 그런 게. 뭐 안내 이런 게 없어요. 이게 그럼 맞는가 모르겠네. 주소를 보고 왔는데 일단 저게 말채나무랍니다. 유성구. 아휴, 오다가 동을 까먹었네. 세종동이었나? 예.